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은행의 경제전망 수정, 1% 성장, 또 2% 금리, 이것은 도대체 우리 경제에 어떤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지 여러분께 의견 드리고, 특히 한국은행이 전망한 1.5% 성장은 정확히 한국 경제에 어떤 경고음을 주는지 명확하게 분석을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행이 지난 24년 11월 발표했었던 경제전망을 통해서 우리 한국 경제는 1.9% 성장할 것이다 라고 굉장히 어두운 전망을 했었습니다. 했었지만 그때도 제가 분석을 했지만 1.9%도 쉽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던 바 있습니다. 또 25년 2월 이번 주 들어서 금리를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1.5%로 또 한번 인하했습니다. 하향 조정했습니다. 자, 그러면 0.4%포인트의 하향 조정인데 이 하향 조정은 어떤 의미가 있는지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역사상 한국은행이 제시해왔던 경제 전망치를 하향 조정해왔던 그 역사상 0.4%포인트 하향 조정은 처음 있는 일입니다. 0.3%포인트 조정이 가장 컸었던 것이고요. 이번에 0.4%포인트 하향 조정입니다. 또 한번 생각해보면 우리 한국 경제가 예를 들어서 3% 성장할 때 0.4%포인트 하향 조정하는 것과, 그죠? 1.9% 성장할 때 0.4%포인트 하향 조정하는 것은 다릅니다. 건장한 남자가 100kg인데 헤비급이에요. 5kg 감량했어요. 근데 이 100kg 거의 건장한 남자가 5kg 감량하는 것과 50kg으로 빼빼 마른 남자가 5kg 감량하는 것은 시각적으로도 그 무엇으로 봐도 레벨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한국 경제 1.9%도 굉장히 낮은 성장률인데 거기서 0.4%포인트나 하향 조정한다.
벼룩의 간을 빼먹는 수준의 하향 조정이었다. 이렇게 의견을 드려보겠습니다. 두 번째, 제가 누누이 강조를 해드렸었는데 이게 한국 경제 역사입니다. 정점 기준으로는 우리 경제가 14.9% 성장한 적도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 경제가 이렇게 네 번의 경제 위기를 만났다. 네 번의 경제 위기를 만났다. 이 네 번이 경제 위기고 나머지는 경제 위기가 아닙니다. 이 네 번이 경제 위기고 제가 22년에 23년 전망을 하면서 23년 경제는 경험해보지 못한 경기 침체다. 경제 위기와 경기 침체는 다르고 경제 위기 네 번을 제외해놓고 보면 23년 경제가 가장 낮은 성장률일 것이다 라고 전망치를 제시했었죠. 그래서 경험해보지 못한 경기 침체라고 표현했었죠. 그게 1.4% 성장이 실제 네 번의 경제 위기를 제외하면 가장 낮은 성장률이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1.5%라는 겁니다. 경제위기 4번을 제외하고 가장 낮은 성장률이 1.4% 지지난해였는데 더블딥처럼 또 한 번 그 정도 수준의 성장률을 기록한 겁니다. 물론 24년은 1%에서 벗어났다고 하지만 23년 그토록 성장률이 이렇게 꺼졌었던 그 해 대비 2% 성장이니까 기저효과에 따른 반등인 거죠. 이걸 2% 성장했다, 2%, 2.0% 성장했다 라고 비유적으로 설명하기는 어렵겠습니다. 그러니까 내내 우리 한국 경제는 정말 극심한 경기 침체 상황, 정말 1% 성장의 늪, 함정에 빠져버린 모습이다라고 평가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과거의 고성장, 중성장, 저성장에서 이제는 극저성장을 향해 가는 모습이다 라고 한국은행이 전망한 겁니다. 많은 분들이 금리 인하 해야 되느냐, 아니 강달러인데 금리 인하 하는 게 말이 되냐, 그건 원달러 환율을 보고 말씀하신 거죠. 근데 한국은행은 외환시장만 보는 게 아니에요. 외환시장 불안한 거 맞아요. 근데 이렇게 내수 경기 침체도 너무나 불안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둘 다 불안하지만 내수 경기 침체를 위해서 이것을 더 위중하게 판단하고 금리를 인하할지, 아니면 강달러라는 이 문제가 더 위중하다고 평가해서 금리를 동결할지 의사결정을 내린다면, 이렇게 한국은행이 한국 경제를 굉장히 어둡게 전망하는 과정에서 금리를 만약에 동결할 수 있을까? 그건 어렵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3.5%라는 기준금리에서 3.25, 3.0으로 금리를 인하해 왔지만 또 한 차례 2.75%로 인하한 것이다. 그러니까 환율도 문제고 이렇게 금리 인하했다가 혹여나 뭐 가계부채 또 폭증하는 거 아니야? 여러 가지 금리 결정에 따른 그 밖에 나머지 부작용이나 부정적인 영향 요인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행의 결정은 어떤 특정 이해관계를 고려하는 것이 아니라 집이 있는 자냐 없는 자냐 이런 이해관계를 고려하는 게 아니라 가계부채가 있는 자냐 저축이 있는 자냐가 아니라 물가 안정, 고용 안정, 경기 안정, 금융 안정 이런 여러 가지 부문을 총체적으로 들여다본 다음 가장 위중한 게 무엇인지를 평가하는 여정이 금리 결정이다. 제가 그동안 여러분께 좀 조심스럽게 의견을 드린다면 경제를 공부하신다라고 하시면 여러분이 스스로 내가 금통위 위원이야, 한국은행의 총재야, 내가 FOMC 위원이야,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야, 나 같으면 금리를 이렇게 결정할 거야. 금리를 결정하는 여정이 어떤 하나의 일부만 보는 것이 아니라 any particular point라고 표현했었죠. any particular point만 보는 것이 아니라 totality of incoming data, 전체적으로 보는 것이다. 물가 안정, 경기 안정, 금융 안정. 금융 안정 안에도 외환시장 불안, 금융시장 불안, 자본시장 불안 이런 것들을 고루 고려해서 가장 위중한 문제가 뭔지를 평가하는 여정이다. 다만 지금은 금리를 인하해도 강달러가 더 고조될까봐 불안한 거 맞고요. 금리를 동결해도 내수 경기 침체를 그냥 바라만 봐야 되나 하는 걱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 한국은행의 결정은 제가 한국은행을 변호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코노미스트로서 경제 연구하는 한 인물로서 그냥 한 사람으로서 한국은행의 이 결정은 고루 판단했을 때 내수 경기 침체라는 것을 가장 주안점을 두고 내린 결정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저는 드리고 싶고요. 물론 둘 다 안 좋은 선택이에요. 동결도 부작용을 주고 인하도 환율 상승 우려라는 부작용을 주겠지만 안 좋은 것 중에 덜 안 좋은 게 뭐냐, 다 안 좋은 건데 덜 나쁜 게 뭐냐를 고르는 굉장히 어려운 여정이었다라고 생각해 봐 주시면 어떨까요? 그게 거시경제를 공부하는 가장 우선이 되는 접근이겠다라는 의견을 드립니다. 또 한 가지, 또 많은 분들이 금리 인하한다고 경기 부양 되겠습니까? 제가 금리 인하가 만병통치약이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이 금리 인하면 경기 부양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게 아니에요. 다만 높은 금리일 때 경기 부양에 도움이 돼요. 낮은 금리일 때 경기 부양에 도움이 돼요. 낮은 금리일 때 경기 부양에는 도움이 돼요. 기업 입장에서 그 비싼 이자 부담을 안고 대출받아서 신사업 해보기가 어렵겠죠. 낮은 금리면 한번 해볼까? 그럼 신규 투자가 늘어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같은 대외 불확실성, 트럼프 시대의 대외 불확실성 하에 높은 금리이면 더 고려할 요인들이 많으니까 신규 투자하기 어렵겠지만 낮은 금리 상황에서는 그래도 금리가 싸니까 돈 이자 비용 부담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대출 받아서 신규 사업 해봐도 되겠다. 그 신규 사업 늘리는 과정에서 고용 창출이 야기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갖게 되면 평균 소득이 늘고 소비 회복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있겠죠. 물론 금리 떨어뜨려서 빚져서 소비해라 라는 의도는 아닐지라도 금리가 높으면 저축을 선호해요. 소비하기보다. 금리가 높으면 대출을 의존해서 뭔가를 소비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금리가 낮으면 저축 매력적이지 않아요. 상대적으로 소비가 매력적인 게 되죠. 역시 금리가 낮은 금리로 전환이 되면 대출해서 내가 꼭 사야만 하는 가전제품이든 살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어쨌든 금리를 떨어뜨려 주면 높은 금리일 때보다는 낮은 금리일 때가 경기 부양에는 어떤 측면에서는 도움이 된다. 금융 불안을 야기할진 모르겠지만, 그러나 그 금융 불안이 우선인가 경기 안정이 우선인가, 지금 한국은행의 판단은 경기 안정이 우선인 것이다 라고 평가하고 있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금리 인하한다고 모든 게 해결된다는 뜻이 아니라 이럴 때 재정정책도 적극적으로 경기부양책을 가동하고 재정을 확장적으로 편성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재정의 규모도 중요하지만 그 재정의 규모 중에 어디에 집중적으로 예산을 편성할 것인지, 가급적이면 한 단위 예산을 편성해도 그게 경기 부양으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으로 예산이 집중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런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제가 오늘 낮에 오후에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주최하는 규제자유특구에 상주하는 중소기업들에게 경영전략을 제시하는 그런 특강의 기회를 가졌었습니다. 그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예를 들면 어떤 방식으로 예산을 편성해서 중소기업들의 우수 유망 상품들을 미래 성장 가능성이 높은 인도, 인도네시아 이런 주요 지역에게 바이어와 매칭을 시켜주는 그런 어떤 정책 사업을 펼친다든가, 유망한 그런 지역과 유망한 우리나라의 제품들, 우수 제품들을 매칭시켜주거나 박람회 현장에서 소개를 시킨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사업화라든가 또 R&D 지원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정책들로 예산이 집중될 때 그게 경기의 선순환을 기여할 수 있겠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맞물려야 된다는 것이지 금리 인하만으로 경기가 부양된다는 뜻은 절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하를 결정했었던 앞에 말씀드렸던 한국은행의 경제전망, 이게 경제전망서 표지고요. 제 경제전망서 여기 들고 있는데 이 경제전망서 한 60페이지 정도 됩니다. 근데 이 경제전망에 참여한 이 전문 담당자들만 한 60명 정도 됩니다. 이들이 전망한 것을 저 개인 한 작은 연구자가 하나하나를 지적해내고 이러긴 어려울진 몰라도 그래도 이런 부분에서 한국은행은 어떻게 경제를 바라보고 있고 그 경제 전망이 타당한지에 대한 의견은 드릴 수 있겠죠. 그런 의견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행은 25년 경제를 전망함에 있어서 물가 상승률이 2% 수준에 부합하게 떨어질 것이다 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여러분들이 체감하는 물가는 물가 상승률이 아니죠. 여러분은 물가를 체감하시는 거죠. 그러나 한국은행은 물가를 잡는 게 아니에요. 물가는 전년보다 떨어져 본 적은 우리나라 역사상 없습니다. 물가는 전년보다 계속 오르기만 해왔는데 오르는 폭을 잡자, 오르는 속도를 2.0%를 상회하지 않도록 잡자. 이게 물가 안정의 개념이죠. 한국은행은 2.0% 이내에서 물가 상승률을 관리하자 인데 이미 2.0%에 부합하는 물가 상승률의 흐름이 야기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으니 물가라는 문제에 있어서는 지금 3%, 2.75% 수준의 금리는 여전히 긴축적이다, 여전히 제약적이다라고 평가하는 거예요. 물가 안정을 유도할 만한 높은 금리다. 보세요. 성장률은 1.5%, 물가 상승률은 2%, 금리는 2.75%. 금리는 성장을 제약하고 물가 상승을 제약하는 제약적인 수준이다라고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금리 인하를 단행할 수 있었던 것이다. 이런 물가 전망에 대한 기본이 있기 때문에 소비자 물가 상승률도 그러하고 특히 근원 물가 상승률 같은 경우는 심지어 2% 언더로까지 떨어지니까 사실 3% 수준의 금리를 더 유지해서는 안 된다라는 판단이 있었던 것이다 라고 저는 해석을 합니다. 역시 물가에 대한 전망도 있지만 글로벌 경제 보세요. 기본적으로 글로벌 PMI가 이렇게 좀 꺾이고 있어요. 25년 들어서 꺾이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의 경제정책 기조, 무역정책의 불확실성이 굉장히 강하게 고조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외의 불확실성이 고조되고 있다. 그래서 제가 지난 10월 달에 165화 경읽남에서 극심한 불황이 온다. 근데 정부는 왜 회복을 전망하나? 이 부분을 그때도 한국은행과 KDI의 전망을 비판했었던 적이 있어요. 그거 실현 불가능한 전망치다. 1.9% 어렵다. KDI의 2.2% 전망, 그거 어렵다. 그렇게 지적을 했었는데 다시 한번 지적하겠습니다. 경제성장률 전망치가 25년 들어서 여전히 상저하고로 전망해요. 그러니까 25년은 이런 무역정책의 불확실성으로 또 수출의 둔화로 성장세가 많이 둔화되겠지만 그래도 금리 인하도 어느 정도 시작하고 무역 환경도 어느 정도 개선되지 않겠는가, 내수도 좀 회복되지 않겠는가 하는 것을 반영해서 상저하고로 전망합니다. 근데 24년 보세요. 상저하고입니까?
상고하저죠. 그러니까 상저하고로 전망하는 것이 타당한가에 대한 의견을 지금 드리고자 하는데, 보시는 것처럼 내수와 수출의 순성장 기여도, 자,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우리 한국 경제 성장률이 2%면 반쪽, GDP의 반이 내수고요. 또 나머지가 외수예요. 그러니까 외수가 수출이고 내수는 기업의 설비 투자, 건설 투자, 가계의 소비, 이걸 합하면 내수예요. 자, 그럼 내수 기여도가 얼마, 수출 기여도가 얼마? 그럼 이것의 높이가 있겠죠. 이 높이가 2.0, 지금은 25년 이 높이가 1.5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 이해가 쉬울 겁니다. 24년에는 그나마 수출이 견인해줘서 덕분에 2%를 지켜냈었다. 이렇게 평가하는 겁니다. 근데 이 수출 기여도가 많이 쪼그라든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상반기 기여도는 0.5로 내수가 어느 정도 기여도가 높아지고 하반기 내수 기여도는 <laughs> 1.9%로 반등한다고 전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전제가 과연 타당한가? 물론 이렇게 될 수도 있죠. 금리 인하도 하고 경기부양책도 가동하고 대평화의 시대가 오고 전쟁 종식되고 이렇게 될 수도 있죠. 그런데 부정적인 시나리오와 중립적인 시나리오, 긍정적인 시나리오가 있다면 지금 한국은행이 제시한 25년 하반기 성장률이 2%를 훌쩍 넘는 2.2%로 전망하고 있는데, 2.2%를 전망하는 근거가 내수의 상당한 견조한 회복이다라는 전제가 있는데, 과연 이게 타당한 전제인가에 대한 의문을 다시 한번 제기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때도 그런 문제 제기를 했었고 2.2%, 1.9% 어렵다라고 의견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이 전망에 대해서 저의 의견, 사실 어렵다. 그만큼 우리 한국 경제가 어려운 상황이다 라는 것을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1% 성장의 의미, 정말 저성장이 고착화되고 있다라는 의미고, 2%대 기준금리의 의미는 도저히 한국 경제가 3%의 기준금리를 감당하기가 어렵다.
다만 금리를 인하함에 따라서 환율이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도 있지만 그것보다도 내수경제 회복이 우선이 된다라는 평가가 한국은행에 내려진 것이고, 어쩌면 한국은행이 지금 현재 전망하고 있는 1.5%도 사실상 지켜내기가 쉽지 않아 보인다라는 의견까지 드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실물 경제가 이러니 자본시장도 그렇게 안 좋을 것이다 라는 의견은 전혀 아닙니다. 오늘은 자본시장에 대한 평가는 제가 안 해드렸습니다. 실물 경제의 흐름, 자영업자의 고통, 그런 것들을 주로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고, 제가 이 자영업자 분석을 어제, 오늘 두 차례에 걸쳐서 2편이 영상이 올라갔는데 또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세요. 제가 꼭 그 댓글을 몇 분 걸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서연변 구독자님께서 폐업을 하면 사업자 대출을 상환해야 하므로 빚이 감당 안 되시는 분들일수록 오히려 폐업을 못하고 쿠팡이나 배달 라이더로 연명하며 사업자를 연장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차라리 폐업을 결정하는 분들은 재정 상태가 나은 편입니다. 자스민 향기님, 우리 구독자님 이렇게 댓글 남겨주셨어요. 저도 35년 사업 문 닫아야 합니다. 제 세대야 살 만큼 살았으니 미련은 없지만 다음 세대가 너무 걱정이 됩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시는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이마만큼 우리 경제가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부디 정치인들, 부디 정책 의사결정자들 정치적 이해관계만을 고려하지 마시고 국가를 생각하시면서 국익을 생각하시면서 정치, 정책을 펼쳐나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표를 의식하기보다 국익을 먼저 생각하시고 또 우리 국민도 국익을 우선시하는 정치인이 누군가, 정책가가 누구인가를 생각하시고 정치적 이해관계, 좌, 우, 보수, 진보, 정치적 이해관계만을 강조하면서 서로를 비난하는 모습보다 국익을 우선시하는 그런 의사결정자들이 누가 있는지, 그런 리더가 누가 있는지, 그런 정치인이 누가 있는지, 그런 정책가가 누가 있는지, 우리부터, 국민부터 그런 눈으로 정치인, 정책가들을 바라봐 주시고, 그리고 정치인, 정책가들도 그래야만 표를 얻을 수 있다. 표를 얻기 위해 국익을 내세우는 게 아니라 국익을 내세우다 보면 표를 얻는 거다 라는 생각을 꼭 해주시길 바라고, 그만큼 우리 한국 경제가 더는 물러설 데가 없는 상황에 놓여 있다 라고 저의 분석 의견을 드리고, 한국은행이 전망했던 1.5%도 너무 낙관적이다 라는 의견까지 드립니다. 제가 라이브 중이지만 녹화를 위해서 두 가지 안내 드리고 녹화를 마무리하고 질의응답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광수 대표님하고 저하고 부동산 경제 특강, 오프라인 무료 특강을 계획을 했습니다. 고정 댓글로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댓글 상단 부분 보시면 링크가 있어요. 관심 있으신 분은 그 링크를 통해 참여 표시를 해주시길 실례합니다. 바라고요. 두 번째 안내드릴 사항은 제가 현재 오피셜 클럽을 런칭을 했고, 제가 오피셜 클럽과를 통해서 매일 여러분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또 매주 줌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 매월 오프라인 특강을 진행하고 있죠. 이렇게 하면서 영상뿐만 아니라 유튜브로는 한계가 있는 글, 또 음성, 사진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실시간으로 공유하면서 여러분이 경기 판단하시는데 흔들림 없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도 역시 고정 댓글 상단에 링크로 참여 여부를 확인해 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녹화 마무리하고요. 현재 라이브 중이니까 질의응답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